이번에도 휴머노이드를 다뤄볼 건데 이번에는 체력 말고요. Walk speed랑 jump height라는 이런 속성을 이용해서 속도를 조절하고 점프력을 한번 조정해 볼게요. 저번 시간에 해봤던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오렌지랑 포도 별거 없고요. 이것도 그냥 파트 추가해서 색깔만 바꿔볼게요. 자, 오렌지. 이거 오렌지예요. 그리고 이거 포도. 자, 오렌지는 주황색, 오렌지는 이색. 조금 덜 익은 오렌지. 그리고 포도. 포도알은 요 정도? 네. 이렇게 포도 한 알 오렌지예요. 자, 그러면 이거 파트 바꿔볼게요. 오렌지. 그리고 이 파트는 포도니까 grape 이렇게 바꿔주고, 자, 뭐였죠? 네. 속도가 올라가는 게 오렌지, 점프력이 올라가면 포도. 그러면 오렌지의 스크립트 먼저 추가해 보겠습니다. 일단 local orange는 이 스크립트의 parent가 오렌지죠. 이렇게 해주고 이 오렌지에 닿으면 어떤 거랑 연결되냐면 점프였죠? 속도가 오렌지였나? 방금 봤는데. 네, 속도가 올라가는 오렌지. 그죠? 그러니까 speed up 이라는 함수 써볼게요. 그럼 speed up. 자, 그래서 function speed up 해주고 아까처럼 터치된 부분은 어떤 파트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파트의 parent가 플레이어겠죠? 파트 점 parent 플레이어. 그럼 이 플레이어는 반드시 휴머노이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Local humanoid는 플레이어의 find first child, 발음 일부러 굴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humanoid 이렇게 찾아주죠. 자, 그래서 휴머노이드가 있으면 그때 실행하는 거죠. 자, 이때 휴머노이드를 이거 잘 모르겠으면 플레이해보면 되거든요. 일단 플레이를 해서 열어볼게요. Workspace 열고 여기서 또 열어서 휴머노이드 찾고 옆에 속성 보니까 아, walk speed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jump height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스톱. 휴머노이드의 walk speed. Walk speed를 기본값이 16이에요, 원래는. 이걸 빠르게 한 50 정도로, 너무 깊어서 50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계속 깊으면 좀 그러니까 한 3초만 기쁘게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플레이 해볼게요.
자, 그럼 아까 오렌지 먹으면은 기뻐가지고 막 그렇게 되는 거였죠. 먹었더니 와 기뻐가지고 와. 근데 3초 지났더니 다시 영원한 건 없기 때문에 어머, 왜 영원한가 해서 봤더니 제가 생각해보니까 wait 3하고 walk speed를 다시 16으로 원상복귀 시켜야 되는데 안 했네. 자, 다시 여기에서 16 추가해 줄게요. 자, 이러고 다시 플레이하면 이제 3초 지나면 다시 원상복구가 될 겁니다. 우리가 오렌지를 먹으면은 갑자기 기뻐가지고 와 엄청 빨라지는데 3초 지나면 다시 느려져요. 네, 그쵸. 자, 이번에는 그럼 포도 먹었을 때는 점프력이 증가하게 해야 되는데 아까 jump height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스톱하고 이번에는 요 grape에다가 스크립트도 추가해서 local grape는 script 점 parent로 가져온 다음에 이 grape에 터치가 되면 그때는 점프력이 올라가니까 jump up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function jump up이라는 이 함수를 만들어 주는데 역시 뭔가 닿을 때는 다음 부분이 파트에 저장돼서 같이 함께 날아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플레이어를 유추할 수가 있죠. part 점 parent를 가지고 플레이어를 데리고 온 다음에 그 다음에 local humanoid를 또 데리고 옵니다. 이거는 플레이어에서 찾을 수가 있다 했어요. find first child 고 humanoid를 찾습니다. humanoid를 데리고 왔으면 이제 이 humanoid의 jump height를 아주 신나니까 한 100으로 바꿔볼까요? Jump height 100. 그리고 이거는 2초 있다가 다시 원상복구 시키는데 이 원상복구 값이 몇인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 이거는 없애고 한번 확인하고 올게요. 자, workspace 열어서 플레이어 찾아서 휴머노이드 클릭했더니 기본값이 7.2네요. 7.2. 그러면 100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너무 크겠다. 7.2에서 한 20 정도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휴머노이드 점 jump height는 7.2 이렇게 고쳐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 그러면 grape를 먹으면은 재미있을 거예요. 자, 다시 아까 못 봤죠, 여러분? 지금 굴러가 버리니까 앵커 해줄게요. 앵커, 앵커, 다시 플레이.
자, 요 정도밖에 안 뛰거든요. 요 정도. 근데 딱 닿으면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 뭔가 오류가 난 것 같은데? Jump height. Jump height가 오류가 난 것 같아요. 왜 그럴까? 다시 펼쳐서 휴머노이드 확인해 볼까요? 어? 맞는데? 왜 오류가 났을까? 헉! 헉! 이걸 빼먹었군요. 아주 중요한 거. 네, 휴머노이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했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이 코드 넣어줄게요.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일부러 실수를 저질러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톱하고요. 다시 플레이. 이제 고쳤으니까 오류가 뜨지 않을 겁니다. 자, 요 정도 뛰는 이 친구가 포도를 먹었더니 기뻐서 요만큼 뛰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요 정도 걷는 이 친구가 오렌지를 먹었더니 기뻐가지고 막 이렇게 뛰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여러분들 이 휴머노이드에서 속성 찾는 거 저랑 같이 해봤죠? 그리고 이거 반드시 이거 빼먹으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러면 휴머노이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